어도어와 하이브의 싸움이 접입가경이다. 어도어의 민 대표는 이미 대표 자리에서 물러났으나 하이브와의 갈등은 수습되지 않고 있고 오히려 뉴진스의 최후 통첩 등으로 더욱 심화되고 있다. 과연 뉴진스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자. 먼저 밝힐 것은 이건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고 현실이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 지켜보면 될 것이다. 국내 연예계에는 오래된 관행이 있다. 소위 5천만 원 룰이다. 아마도 2000년대 초반 정도에 만들어진 말이니 현재로 보면 2억 원 룰 정도로 바꿔서 이해하면 될 듯하다. 이 룰이 뭔고 하니 배우가 소위 EF 편당 단가가 2억 원이 넘게 되면 그때부터 수많은 타 기획사들로부터 엄청나게 많은 스카웃 작업과 유혹의 손길이 뻗쳐온다는 뜻이다. 즉 어느 정도 수준까지 연예인이 인지도나 수익성을 가지는 자리까지 올라가기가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거기까지 올라가 지속성인 성장과 수익성이 기대되는 연예인들에 대해 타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뺏어오기가 극심해진다는 뜻이다. 보통 큰 회사들이 작은 회사들의 연예인에게 친구나 클럽, 지인, 선배, 동료 등을 통해 접근하거나 아니면 실제 연예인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로드 매니저급의 실장 등을 통해 높은 수익 배분, 뭉칫돈 계약금, 좋은 집과 매니저, 차 등으로 유혹해 연예인을 뺏어오는 것이다. 일단 이렇게 되면 당연히 연예인은 훨씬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한 큰 회사로 옮기게 되는 게 인지상정이다. 아울러 이렇게 되면 이 연예인과 기존 기획사와의 계약을 파기시키기 위해 큰 엔터테인먼트사는 소송을 제기해주고 부당 대우, 노예 계약 등등 갖은 구실을 만들서 결국 기존 계약을 파기시킨다. 예전 같은 경우 PD나 방송사 등등 각종 로비가 접대 등에 들어가는 돈을 공식적으로 까발리거나 증빙하기 어렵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연예인에게 들어간 돈도 다 받지 못하고 푼돈 몇 억에 연예인을 뺏기는 게 보통이었다. 이런 이유로 보험으로 무슨 비디오를 찍어놓는다. 이걸 깡패들이 가서 뺏어온다 등등 수많은 에피소드가 횡행했던 것이다. 현재 하이브와 뉴진스는 어떻게 보면 회사의 규모 등으로 볼 때 반대의 입장처럼 보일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뉴진스라는 황금알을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소위 막든 연예인을 놓고 벌어지는 연예인 뺏어오기 M&A 정도로 보는 것이 적당하지 않나 생각된다. 민희진이라는 실질적으로 뉴진스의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실무 책임자를 유혹, 뉴진스에게 높은 수익 배분, 막대한 계약금 등을 제시, 하이브를 박차고 나오게 하는 게 현실적인 현재의 사태의 뒷배경이 아닐까 싶다. 사실 이 문제는 정확히 말하면 M&A 문제라 볼 수 있고 또 하이브라는 엄청난 거대 기업을 상대로 후려쳐서 뉴진스를 뺏어갈 수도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 누가 맞다 틀리다 도덕적 잣대를 가져다 댈 필요는 없다고 본다. 그냥 이러한 도덕적 잣대를 들이대며 언론 플레이를 하고 여론을 움직이는 것 자체가 M&A 금액을 낮추고자 혹은 높이고자 하는 삿바싸움이라 보면 된다.
현재 뉴진스를 하이브에서 가져가기 위해 필요한 가치는 3천억에서 5천억 정도로 추정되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민 대표와 하이브 멤버들을 스카웃하기 위해 줘야 할 막대한 계약금, 수익 배분 등을 고려한다면 아마도 최소한 뉴진스란 이름을 회사 소속 홈페이지에 올리기 위해선 8천억 이상의 돈이 들어갈 것으로 보인다. 현재 8천억 이상의 현금을 주고 뉴진스를 하이브에서 가져올 수 있는 능력이나 니즈가 있는 회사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현실적으로 잘 떠오르지 않는 것도 사실이다. 아마도 일본이나 중국 등의 자금을 투자받은 대형 IT 회사나 상장을 앞두고 재료가 필요한 역시 대형 IT 회사 등이 대상이 아닐까 싶다. 즉 뉴진스로 데려와 향후 이들을 키워 돈을 벌겠다는 접근은 애초에 사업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듯하고 뉴진스란 이름을 이용 주가를 띄우고 상장시키고 이러한 재료로서 활용하겠다는 게 메인 목적인 회사가 될 것이다. 하이브 역시 사실 내 새끼가 아닌 뉴진스는 계륵 같은 존재일 것이기 때문에 5천억 정도 충분한 돈을 받고 팔 수 있다면 이 역시 나쁘지 않는 선택일 것이기 때문에 뉴진스의 이적은 현실화될 것으로 보인다. 다만 한 가지 문제는 뉴진스의 금액을 낮추기 위해 지리한 법정 싸움과 시간이 흘러간다면 이로 인해 막 이제 날아오르기 시작한 뉴진스가 중도에 꺾여버리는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는디 이 점이 가장 큰 우려점이다. 어차피 헤어질 사이라면 몇 푼의 위자료라도 더 챙기기 위한 진흙탕 싸움으로 서로 간의 치명적 피해를 받는 것보다 조금 손해봐도 지긋지긋한 니 꼬라지 좀 안 봐야겠다. 침을 퇴뱉고 새로운 미래를 시작하는 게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싶다. 이게 현재 위기에 봉창한 한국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위해서도 좋을 것이다.